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랑은유입니다.
하랑은유입니다.
저희 팀은 하늘 아래 너랑 나랑 함께라는 뜻을 가진 인디밴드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사연을 노래해드려요 라고 해서 사연을 모집해서 그 사연을 통해서 노래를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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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하늘 아래 너랑 나랑 함께 사연을 노래해드리는 하랑은유입니다. 이번 사연 테마는 가을이었어요. 전어, 이별 등등 다양한 사연들을 보내주셨는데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민타민님의 사연입니다. 가을에 제 생일이 있어요 라고 하시네요. 10월 5일 생일이라고 하시네요. 미리 생일 축하드리고 선물로 민타민님 좋아하는 노래 아로하 불러드리겠습니다. 생일을 맞으신 민타민님께는 코코리빙 메모리폼 베개 보내드릴게요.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널 믿어준 너였잖아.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약속해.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All I ever want is your love. 민타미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사연 감사하고요. 두 번째 사연입니다. 포시즌님의 사연인데요. 사연으로 시를 써서 보내주신 분은 처음이에요. 가을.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는데 독서는 왜 점점. 낙수와 고독은 어찌 그리 내 마음을 흔드는지 가사로 써도 되겠어요. 매년 맞는 생일도 풍성한 한가위라 생일상과 차례상의 부적절한 컬래버 점점. 가을은 내게 맞지 않은 계절이라고 생각하면 여름이 너무 덥다 라고 감성적인 시를 보내주셨는데 너무 좋습니다. 하랑은유에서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피아니스트 화안님이 들려드립니다. 낙수와 고독이 느껴지는 곡 1101호.
사연 감사드립니다. 포시즈님. 자, 이번에는 제주도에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제주도에 사시는 김재영님, 4년째 여수 본가 집에 못 가고 있다고 해요. 명절 때마다 고깃집을 하시는 것 같은데 바빠서 못 갔다고, 고기를 이렇게 구워서 손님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만 봐도 너무 행복하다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김재영님 너무너무 멋진 사연 감사드리고요. 추석 때, 설 때 이렇게 4년 동안이나 못 간 마음을 담아서 저희 팀 퍼커셔니스트 서익준님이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시원한 가을 같은 솔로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박수가 작대요. 감사합니다. 네, 김재영님 조금 답답한 마음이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재영님께는 제가 인스타로 사연 보내주신 그 채널로 선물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구텐베르크님의 사연입니다. 구텐베르크님께서 서익주님 팬이라고 해서 이번 사연은 서익주님께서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랑은유의 퍼커션을 맡고 있는 서익주라고 합니다. 제가 한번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예전부터 사연을 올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사연이 진짜 없네요. 인생 정말 심심하게 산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아무리 합의점을 찾으려고 해도 찾아지지가 않더라고요. 라고 이제 구텐베르크님께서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가을에는 역시 이별과 고독이 함께 하는 걸까요? 슬플 때는 그냥 우는 게 오히려 더 큰 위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슬플 땐 그냥 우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구텐베르크님에게 저희 하랑은유가 이별 노래로 위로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랑은유의 아직 너를.
네가 없는 시간 속에 하루가 저물고 머물러 있는 내 생각 속에 너를 추억하고 우리 헤어졌나요? 또다시 되뇌이며 너와의 시간은 이렇게 천천히 흩어져가고 너의 기억 속에 난 점점 더 희미해지겠지만 아직도 네 얼굴 네 목소리 선명하게 내게 남아있는데 사랑해 널 아직 널 사랑해. 아무리 애를 써도 널 잊지 못할 것 같아. 오늘도 난 닿지 내 맘 너를 불러본다. 시간이 지나 익숙해지면 괜찮아진다고, 다른 사람 만나 사랑하면 잊을 수 있다고 애써 나를 달래봐도 너로 물들어진 내 맘 그대로인데 사랑해 널 아직 널 사랑해. 아무리 애를 써도 널 잊지 못할 것 같아. 오늘도 난 잊지 못할 내 맘 너를 불러본다. 네가 없는 시간 속에 하루가 저물고 머물러 있는 내 생각 속에 너를 추억하고 오늘도 난 여전히 너를 기다린다. 네, 감사합니다. 구텐베르크님, 슬픈 마음을 위로해드리려고 노래를 불러드렸고요. 구텐베르크님께는 속건조까지 잡아주는 디어프롬 수분크림 보내드릴게요. 네, 이제 벌써 마지막 사연이네요. 마지막 사연 읽어드리기 전에 여기 계신 관객분들 중에서 들리세요, 여러분? 여러분 들리세요? 나는 설거지할 때 손이 너무 푸석푸석해져서 설거지를 하기가 너무 싫다. 그래서 나는 천연 주방세제, 손의 피부까지 생각한 천연 주방세제를 꼭 받고 싶다라는 분 손. 우리 어린이 친구 이따가 가기 전에 주소 적어주세요. 여기 앉은 줄무니티 입은 친구. 그래, 너야. <laughs> 저기요. 자, 그리고 댓글 이벤트 하나 가야겠죠?
아까 보니까 이뻐요 이렇게 쓰신 분 있던데 <laughs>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어디 갔지? 김태정님 피아노 진짜 잘 치시네요 라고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솔맘 언니 예뻐요. 솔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세계 여성 박람회에서 금상을 수상한 소이 브라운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네, 병재님, 세일러미님, 오엔엔님, 이평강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박미연님도 선물 보내드릴게요. 인스타에 주소 남겨주세요. 자, 마지막 사연입니다. 헤이즐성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찬바람이 부니 애인을 준비해야겠어요. 내 소개팅 어디 갔느? 라고 하셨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소개팅하기도 참 어렵겠네요. 외로움을 달래드릴 새벽 3시 불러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이즐성님께는 세계 여성 박람회에서 아니다. 붓기 제거에 탁월한 디어프롬 수면 압박 스타킹 보내드릴게요. 다음 회차도 인스타에서 사연 참여 부탁드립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잠든 새벽 3시 눈은 감겨있고 귀는 열려있죠. 내 곁에 있는 하루 소중하죠. 이 새벽 난 노래 들을 때 이슬비처럼 촉촉하게 땅을 적시고 생각하죠. 이른 아침에 잠에 들려 했을 때 몸이 무겁다 느껴
아, 오늘도 왔구나.
다를 바 없는 오늘 아침 시작도 나를 기다릴 것만 같은 예감이 들어. Oh yeah. 시간이 흘러 저녁이 되었고 또 시간이 흘러 새벽이 되었네. 모두 잠든 새벽 3시 눈은 감겨있고 귀는 열려있죠. 내 곁에 있는 하루 소중하죠. 이 새벽 난 노래 들을 때 이슬비처럼 촉촉하게 땅을 적시고 또 생각하죠. 이 새벽 난 길을 걸을 때 가로등처럼 길을 비추고 생각하죠. 피아노 솔로. 시간이 흘러 저녁이 되었고 또 시간이 흘러 새벽이 되었네. 모두 잠든 새벽 3시 눈은 감겨있고 귀는 열려있죠. 내 곁에 있는 하루 소중하죠. 이 새벽 난 노래 들을 때 이슬비처럼 촉촉하게 땅을 적시고 또 생각하죠. 이 새벽 난 길을 걸을 때 가로등처럼 환하게 길을 비추고 생각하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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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까지 사연을 노래해드린 인디밴드 하랑은유였습니다.